고구려의 수상 이름이 대대로였고요. 자, 백제에서의 제일 높은 사람 이름을 16좌평제로 운영을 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위에 있다 그래서 무슨 좌평? 상좌평이라고 했었어요. 수상 이름이야. 자, 신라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맨날 신호등 말고 상대등이라고 해서 상대등. 오케이. 자, 그러면 이런 거야. 선생님, 고구려의 귀족의 대표를 부르는 호칭이 뭐예요? 대대로. 오케이. 백제의 귀족의 대표를 부르는 말을 상좌평, 신라를 상대등이라고 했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관등제. 우유에도 등급이 있고 한우에도 등급이 있듯이 관리에게 등급을 마련해줬지. 자, 고구려 같은 경우는 어떨 때는 10개, 어떨 때는 11개 이렇게 왔다 갔다 계속 바뀌었어. 그래서 정확히 몇 개라고 할 수가 없어서 10개 정도라고 써주시면 돼. 10여 등급. 한 10여 개 정도 됩니다 라고 적어주시면 돼. 자, 이제 백제 같은 경우는 아까 선생님이 관등을 나눌 때 고이왕이 16개로 나눴거든? 그대로 16관등, 16좌평이라고 합니다. 자, 신라는 왠지 백제한테 지는 거 별로 안 좋아해. 몇 개 하나만 더 해주세요. 몇 관등? 17관등. 오케이. 자, 이제 귀족회의 가겠습니다. 자, 왕이 아무리 이때 세졌어도 국가의 중대한 의사결정은 누가 한다? 귀족회의에서 이루어진다. 그래서 귀족회의 시험에 잘 나오거든. 고구려는 아까 설명해서 알 거야. 제가 하겠습니다. 회의는 무슨 회의? 제가회의. 기억나죠? 자, 백제는 이상한 큰 그 바위 위에서 맨날 귀족회의를 했거든. 정사암 회의라고 해. 정사암 회의. 자, 이제 신라가 좀 시험 문제 잘 나옵니다. 신라는 화백회의라고 하는데 이 화백회의가 시험 문제 1타인 이유가 뭐냐면요. 만장일치제야. 단 한 명이라도 반대를 한다면 그 의견이 통과가 될 수가 없어. 만장일치제. 그래서 불교가 늦게 공인된 거라 했지. 자, 이제 행정구역 한번 보겠습니다. 선생님이 말했었는데 앞에 적는 거는 중앙일 거야. 왕이 사는 곳 중앙. 뒤에 적는 건 무조건 지방을 몇 개로 나누는지 기억해 주시면 돼. 알겠지? 이상하게 고구려는 부를 좋아해요. 그래서 중앙을 5개의 부로 나눴고 지방도 5개의 부로 나눠서 오부 오부 이렇게 부릅니다. 자, 백제는 성왕 때 했는데 앞에 게 중앙이겠죠. 오부, 지방은 또 5개. 근데 오부 오방이라고 해. 알겠죠? 신라 또 뭐 백제한테 지는 거 별로 안 좋아하겠지? 그래서 얘는 또 중앙은 6개, 6부, 그 다음에 지방은 5개, 대신 주가 붙어. 오케이? 이거 외워주시면 돼. 그게 어디냐면 우리 다음 시간에 시험 볼 거 이 고대국가 여기 뒤편에 선생님이 이걸 적어놨지. 여기다가 이거 외워서 그대로 적어주면 돼. 근데 이게 제일 쉬워. 고구려는 수상 이름이 뭐였지? 아, 대대로 대대로가 했어.
오케이? 이거 외워줘야 돼요. 알겠지? 자, 그러면 오늘 학교 아니 그 우리 한크 책으로 몇 쪽을 다시 한번 우리가 알아볼 거냐면 28쪽 삼국문화와 대외교류, 여기까지도 아직 암기인데 여기서 살짝 포인트를 짚어주시면 금방 잘 여러분들이 외울 수가 있어요. 자, 문화의 시작, 삼국의 문화를 시작을 하면 여러분 종교를 딱 기억해줘야 돼. 그런 다음에 삼국시대에 있었던 종교가 대표적으로 불교가 짱이었고, 유교는 사실 이때 종교가 아니었고 유학이라고 했어. 학문적으로 이용을 했지. 그 다음에 도교. 이렇게 해서 종교 세 가지 끝나면 우리 책의 거의 절반이 끝나버리는 거야. 그치? 그러면 먼저 불교부터 한번 설명을 해볼게. 자, 삼국시대로 우리는 고대국가라고 했고요. 이 불교라는 종교는 그 석가모니가 만든 종교인 거 알지? 중국에서 비단길을 타고 이렇게 넘어왔는데 불교를 왕들이 좋아한대 싫어한대? 좋아한다고 했어. 왜? 불교를 믿으면 자기의 왕권이 세지니까. 그 사상을 뭐라고 하냐면 왕즉불 사상이라 그래. 왕이 곧 부처입니다. 그 불교의 윤회 사상에 의해서, 그치? 이 사람이 왕인 이유는 전생에 얼마나 훌륭했으면 아마 전생에 부처님이었을 거다. 그래서 지금 이 생에서는 왕으로 태어났을 거다. 그치? 그래서 사람들이 불교를 믿으면 왕을 보고 왕 말고 또 뭐라고 더 생각을 해? 부처님으로 생각을 해. 사람들이 불교를 다 믿는다면 왕은 곧 신이야. 왕권 강화하기 위해 매우 좋겠죠? 왕즉불 사상. 그 다음에 또 하나가 호국불교라고 있어요. 호국불교가 뭐냐면 어려운 게 아니고 나라를 지키는데 불교를 이용해요. 알겠죠? 그래서 막 여러 가지 탑도 짓고 절도 짓고 할 거야. 알겠지? 아, 그만큼 왕권 강화하는데 불교를 이용했을 거다. 알겠지? 자, 고구려 같은 경우는 소수림왕 때 중국 전진이라는 곳으로부터 불교를 수용했고요. 그 다음에 백제 같은 경우는 그 침 흘리는 왕 누구? 침류왕 때, 그치? 침류왕 때 중국 동진으로부터 불교를 수용했고요. 신라는 눌지왕이라고 했는데 안 배웠지? 눌지왕 때 불교를 수용을 했거든? 근데 신라는 수용이 중요한 게 아니야. 화백회에서 만장일치로 통과가 돼야 돼. 그래서 불교가 공인이 안 되고 있었어. 우리가 배웠던 신라는 법흥왕 때 이차돈의 순교로 인해서 불교가 공인되었다는 거 기억나죠? 목을 뱄는데 막 우유랑 연꽃이 나왔대. 그때. 선생님, 그러면 신라는 중국 어디로부터 받은 거예요? 고구려와 백제로부터 받았어. 불교를. 허접했기 때문에 가장 마지막에. 알겠지? 자, 그러면 이렇게 불교를 삼국시대가 다 좋아했는데 이 불교 문화재는 어떤 게 시험 문제 나와요, 선생님? 먼저 불탑이 나올 거야.
불탑. 불교에서 만든 탑을 불탑이라 그래. 자, 불탑을 만드는 흔한 재료가 나무가 있고 돌이 있어. 그런데 나무는 현재 다 타고 없어. 목탑은 없어. 그럼 뭐밖에 없어? 석탑만 있을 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 고구려에 어떤 불탑이 나오고 백제에는 어떤 불탑이 나오고 신라에는 어떤 불탑이 나오는지 외워줘야 돼, 우리가. 자, 고구려에 나오는 탑은 있다 없다? 없어. 그렇지. 왜? 목탑만 만들었기 때문에 현재 현존하는 게 없어. 그럼 이제 백제랑 신라만 외우면 되겠네. 돌로 만든 탑. 아주 유명한 게 지명하고 같이 외워주세요. 익산, 전북 익산에 있는 미륵사지 석탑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충남 부여에 있는 정림사지 5층 석탑이 있어. 자, 우리 교과서에 있는 사진하고 한 번씩 이름하고 봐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알겠지? 자, 그럼 이제 신라에는 뭐가 나온지 볼게요. 신라에는 경주, 신라의 천년수도가 경주죠. 경주 분황사라는 절에 있는 모전석탑이 시험 문제에 나올 거예요. 이 경주 분황사 모전석탑 같은 경우는 이 모전이라는 단어에 집중을 해주세요. 이 모전이 뭐라 그랬어? 레고, 벽돌. 그래서 벽돌이 층층이 쌓아져 있는 게 보면 아, 이건 경주 분황사 모전석탑이다 라고 답을 골라주셔야 돼. 그리고 현재는 일부만 남아있어. 밑에 기단만 남아있는데 황룡사라는 절에 선덕여왕이 9개 층에 황룡사 9층 목탑을 지었거든. 근데 아까 목탑은 다 안 남아있다 그랬지? 그리고 위에가 다 불타버렸어. 오케이. 자, 탑 끝났습니다. 쉽잖아. 그치? 자, 그럼 두 번째. 불교, 우리나라는 대승불교라 그래서 중생을 구제해주세요 라고 하려면 부처님 상을 겁나 큰 거를 갖다 놔야 돼. 그래서 삼국이 불상을 만들었는데 이때 불상의 포인트는 여러분 기억해야 되는 게 그 별빛이 내린다 해서 광배라는 게 이렇게 딱 보인다 그랬지. 그 부처님 이렇게 온화한 미소를 띠고 있는 부처님 이름이 석가야, 미륵이야, 여래야? 여래였어. 오케이? 삼국 전부 다 여래가 들어갈 거야. 그래서 고구려의 불상, 백제의 불상, 신라의 불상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우리가 알아봐야 돼. 자, 고구려의 불상은 이름은 긴데 이름까지 아마 full name으로 외우라고 전남이나 동명에서 그렇게 시키진 않을 거야. 특징을 알아야 돼. 금동, 연각, 칠련명, 여래, 입상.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차피 전부 다 여래 부처님이라 그랬잖아. 그럼 여래는 외울 필요가 없어. 그럼 뭘 외우면 돼? 금동을 외우면 돼. 이 삼국시대 불상 중에 재료가 금동이라고 나오는 건 고구려밖에 없으니까. 알겠지? 금동 연가, 연개소문이거든. 금동 나오면 무조건 누구야? 고구려야 답이. 알겠죠? 오케이? 금동 연가 나오면 무조건 고구려야. 어차피 부처님은 여래야. 입상 서 있다는 뜻이야. 큰 의미 없어. 자, 이제 백제의 석상은 뭐가, 불상이 뭐가 나오는지 볼게. 자, 먼저 지명이 나와. 충북 서산, 용현리, 마애, 여래, 삼존상이라고 불리는데, 자, 중요한 거는 솔직히 서산 용현리라는 지방을 알면은 백제야 이렇게 고를 수 있는데, 여러분들 아직 지명에 약하잖아. 서산 용현리가 어딘지 모를 거야. 그치? 충청도야. 알겠죠? 그럼 무조건 백제 문화권이거든. 그걸 떠나서 마애가 뭐냐면 절벽을 깎아서 만들었다 그랬지. 절벽을 깎아서 만들었다 그랬지 선생님이. 그치? 그 마애상이 나온 건 백제밖에 없어. 별명이 백제의 미소야. 알겠죠? 마애가 나오면 절벽에다가 그 세 명 <laughs> 호빵맨 같이 생긴 이렇게 세 명이 있을 거야, 부처가. 그게 바로 백제 거. 마애 절벽 깎아서 만든 건 백제 거 불상. 오케이? 자, 이제 신라 같은 경우는 경주, 배동, 석조, 여래, 삼존, 입상. 이름이 겁나 길어. 일단 경주가 나오면 그냥 끝, 신라 겁니다. 이렇게 맞출 수 있겠지. 근데 왜 삼존 입상이냐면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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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있거든요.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 불교와 관련된 탑하고 불상이 벌써 끝났습니다. 오케이? 진흥왕 업적에서 나왔던 황룡사. 그치? 그리고 나중에 이제 무왕 때 만든 뭐 미륵사 이런 거 나오면 전부 다 불국사처럼 이름이 뭐야? 불교 문화야. 알겠죠? 불교는 이것만 외우시면 돼. 끝났어. 유학 가보자. 유학. 자, 그러면 유학을 왕들이 좋아할까 안 좋아할까? 좋아한다 그랬지 선생님. 왜? 우리가 아는 도덕이 유교야. 공자 선생님이 말하고 맹자 선생님이 말한 게 유교거든. 정말 좋은 걸 가르치잖아. 아버지를 공경해라. 아버지를 왕처럼, 왕을 아버지처럼 섬겨라. 신하를 사랑으로 돌봐라. 그치? 그래서 유교를 정치에 활용을 하면 사람들을 다스리기가 좋아져. 정치 시스템으로 딱 넣으면은 국가를 관리하기가 굉장히 좋아진단 말이에요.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각 국가에서 유학을 적용을 시켰어. 자, 그래서 또 고구려.
백제, 신라에서 이 유학을 어떻게 활용했는지 한번 알아보자고요. 고구려 같은 경우는 유교를 가르치는 대학교를 소수림왕이 만들어줬거든. 중국에서 받아서. 자, 근데 축태학을 만들어줬죠. 끝. 쉽죠? 백제 같은 경우는 유교의 그 5개의 경전, 오경이라 그래. 그런 거를 통달한 사람들한테 우리 요즘 대학원 나온 사람들처럼 박사 제도를 운영했죠. 그래서 백제는 그냥 박사 제도, 그 중에서 특히 오경 박사, 5개의 경전의 박사, 뭐 역박사도 있고 천문학 전문 박사, 이런 박사 제도가 있었다. 그게 유학이야. 알겠죠? 자, 신라는 선생님 임신 기억나요? 임신 서기석. 선생님 임신 서기석이 뭐였죠? 비석이 하나 나오는데 신라에 이게 발견이 됐는데 여기 막 이렇게 한자로 막 써있어. 이거를 해석해 보니까 화랑이 2명이 나오더니 우리 유교 경전 열심히 공부하자 앞으로, 이런 내용이 써있더라. 그러니까 유교 문화재가 되는 거야. 알겠죠? 쉬워요. 금방 외울 수 있어. 자, 다음에 이제 도교가 될 건데, 여러분 도교에서는 딱 기억해야 되는 게 만든 사람 이름이 노자와 장자잖아. 놀자 잠자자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이거든. 어디에서? 자연에서. 뭐 자연을 사랑하는 느낌, 또는 얘들은 동물원에 볼 수 없는 대단한 동물들을 신으로 믿어. 여러분 동물원이나 여기 주위에 용 본 사람 없잖아. 그치? 용이 등장하거나 거북이 등껍질에 머리가 막 용이야. 현무라는 이상한 애들이 등장해. 그러면 무조건 종교가 뭐다? 도교다. 이거를 신선사상이라 그래. 알겠지? 그래서 도교는 자연사상이 나오거나 신선사상이 나올 거야. 알겠죠? 가끔 보기에서 자연사상 대신 산천사상이라고 해도 똑같은 말이야. 산은 우리가 아는 산이고 천은 흐르는 내천이야. 자, 그 다음에 노장사상도 곧 자연사상이란 말이야. 노자와 장자가 도교를 만든 사람들인데 자연을 사랑하셨어. 그래서 합쳐서 노장사상이라 그래. 자, 그러면 똑같이 고구려, 백제, 신라 이렇게 적어놓고 고구려에는 도교 문화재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알아보자고요. 자, 고구려는 굴식 돌방 무덤의 전문가들이야. 그러면 굴식 돌방 무덤은 우리 교실처럼 이렇게 방이 있잖아, 그치? 그래서 이 벽에다 뭘 그리는 걸 좋아했어. 벽화를 무지막지하게 그렸거든. 그 중에서 어떤 벽화가 발견됐어? 아까 말했던 사신도가 발견돼서 사신도.
뭐가 있어? 청룡이 있거나 용이 있거나. 제일 잘 나오는 건 그 거북이 등껍질 현무도. 자, 이거 동물원에서 못 봤지? 신화적 동물이지? 이걸 신선으로 믿는다 그랬지? 종교가 뭐라고? 도교. 알겠죠? 사신도에 현무도가 나오면 무조건 어느 나라의 도교 문화재? 고구려의 도교 문화재. 알겠지? 자, 그럼 이제 백제 보겠습니다. 백제에서 두 개가 나올 거거든? 정말 간단한 거야. 자, 벽돌이 있습니다. 여기에 산이 그려져 있어. 자, 무슨 사상? 자연사상, 산천사상이죠? 그치? 이거 도교 문화재 백제. 산수무늬 벽돌이라고 해. 산수무늬 벽돌. 오케이? 자, 또 하나는 선생님이 그리면 이거 그때 막 위에다가 막 봉황이라 해가지고 멋있는 용꼬리를 가진 닭을 그리고 그 밑에 막 멋있게 막 용도 그리고 연꽃도 그리고 해가지고 이런 향을 피우는 향로를 그렸지. 근데 이게 왜 도교 문화재예요? 신화 속 동물, 신화 속 동물, 연꽃. 근데 이거 사실 불교랑 도교랑 믹스 시킨 거야. 알겠지? 그래서 이걸 백제 금동 대향로라 불러. 백제 금동 대향로나 산수무늬 벽돌이 나왔어. 그러면 어느 종교랑 관련이 있다고? 도교요. 이렇게 골라주시면 돼요. 어렵지 않습니다. 알겠지? 자, 그러면 선생님 신라는 왜 설명 안 해주세요? 없어. 도교를 문화재가 남은 게 없어. 그러니까 그럼 백제만 외우면 되겠네. 그치? 자, 도교는 주로 일반 사람들이 믿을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왕족이나 귀족들 중심으로만 유행했던 게 도교야. 왜? 종에서 말하는 게 산 가가지고 신선들하고 놀아야 돼. 신선 노름을 해야 되거든. 백성들은 밥 짓고 개밥 주고 막 추수하고 바빠 죽겠는데 언제 즐길 시간이 있어. 그래서 도교는 완벽한 무슨 종교다? 귀족 종교. 도교는 무조건 무슨 종교? 귀족 종교. 사실 불교도 처음에는 귀족들만 믿었어. 근데 점점 백성들에게 전파돼서 이렇게 믿게 된 겁니다. 알겠죠? 종교 다 끝났어요. 이것만 기억하면 된다니까. 그래서 불교, 도교, 유학 적어놓고 고구려 백제 신라, 고구려 백제 신라, 고구려 백제 신라 적어놓고 불교적 특징과 문화재 적어주시고 유학 특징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도교 똑같이 이렇게 적어주면 종교에서 틀릴 게 없을 것 같아요. 어려운 게 없으니까. 그치? 자, 그 다음에 이제 역사서를 선생님이 갈 건데, 자, 역사서가 좀 잘 안 외워질 거야. 근데 먼저 일단 이해를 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 역사서라는 것은 그 나라의 역사를 전개를 했을 거야. 왜 적어? 왜? 우리 이렇게 대단한 역사를 가진 민족입니다. 이걸 알리기 위해서 적는 거야. 그래서 고구려의 역사서나 백제의 역사서나 신라의 역사서 세 개 다 잘 나갔을 때 지었을 거야. 알겠지? 고구려의 역사서 같은 경우는 영양왕 때 만들어졌는데 원래 고구려의 역사서가 겁나 많이 있었어. 그치? 6이라 그래서 100권이 있었거든. 너무 많잖아. 줄여주세요. 몇 권으로? 5권으로. 새롭게 만든 요약집 5권, 신집 5권. 고구려 역사서야. 자, 백제부터 또 잘 나가는 왕. 이때 완전 전성기. 근초고 왕 때. 사람 이름이 고흥이라는 사람이 있었지. 얘가 역사서를 만들었는데 이름이 서기더라. 자, 신라도 가장 잘 나갈 때 역사서를 편찬했는데 6세기 진흥왕 때 이 사람 좀 거칠 것 같거든. 거칠부라는 역사학자가 국사라는 책을 편찬하더라. 알겠죠? 이러면 역사서까지 끝. 우리 책 28쪽 역사서 천문학 공에 나와 있는 데까지 다 끝났거든. 천문학은 여러분 문제에서 크게 다루지 않아. 고구려의 뭐 천문대 정도, 그 다음에 신라의 첨성대 정도 나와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공예 같은 경우는 우리 다 한 거야. 금동 대향로 같이 잘 만들었다. 신라랑 백제가 하고 외울 게 없어. 알겠지? 그럼 이 다음에 이제 나오는 게 골품제와 귀족과 평민들의 모습, 그리고 무덤 이야기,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중국과 서역, 일본과의 교류를 외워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동영상 잘라줄 테니까.